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대한민국이 마치 해방정국 때처럼 말이죠. 어, 두 쪽으로 완전히 갈라져 있습니다. 그때는 좌우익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죠. 근데 지금도 좌파 우파 이런 식으로 구분하긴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건 아닐 겁니다. 우파 좌파의 대결이 아니에요. 어, 김동길 박사가 했던 말처럼요. 저들은 종북, 그 당시에는 종북이 이제 상당한 어떤 개념을 갖고 있었죠. 그러면서 반동분자, 종북 반동분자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던 것 같고, 요즘은 친중이 되겠죠. 친중, 종중. 종북에서 친중, 종중으로 지금 넘어왔습니다. 이들과 그리고 친미 세력 간의 대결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게 더 정확해요. 왜냐하면 국민의힘 같은 이런 세력도요, 그 내부를 들여다보면 정책 가운데 좌파적 정책이 많아요. 한 반은, 반은 좌파입니다. 저쪽이 이제 민주당 쪽에 가보면 진짜 좌파 정책을 갖고 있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많거든. 그래서 이게 우파 좌파는 틀린 이야기고, 어, 좌우지간 지금은 결국 미국이냐 대륙 세력의 핵심인 어, 주축인 어, 중국, 러시아냐 이겁니다. 해양 세력의 이제 대표격인 미국, 어, 그리고 영국을 이제 위시한 이제 유럽 세력들, 자유민주주의 세력, 서방 세력이죠. 어, 그리고 이쪽은 이제 공산 세력. 이 이제 해양 세력 대 대, 대륙 세력, 이들의 이제 대결인데 한국이 한반도잖아요. 반도라는 것은 바다와 해양과 대륙하고 이렇게 연결하는 그 브릿지 같은 그런 곳이거든요. 이 두 개가 지금 충돌하고 있는 겁니다. 인류 최후의 전쟁 뭐 이렇게까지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어느 편에 서느냐 이 상황이죠. 근데 지금 내부적으로 조금 들여다보면, 정치에 조금만 관심을 갖고 이렇게 들여다보면, 아, 나라가 이거 이러다가 진짜 중국 되겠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최근에 저들이 검찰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검찰청을 해체하는데 지금 거의 다 됐죠, 이제. 에, 뭐 사실상 이제 끝난 게임으로 이제 보이기도 하는데, 이제 이걸 막기 위해서 뭐 뚜렷한 수단이 없습니다. 국회 안에서 이걸 결정을 지어야 되는데 거기서 워낙 세분리 게임 자체가 안 되니까요. 과거처럼 뭐 몸싸움이라도 할 수 있으면은 법안 통과가 안 되도록 막 막을 수가 있는데 그것도 못 하잖아. 그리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국회 안에서는. 필리버스터 그거 조금 하다가 끝나는 것밖에 없어요. 결국은 장외로 나가서 장외 집회하는 것. 지금 국민의힘이 장동혁 대표를 위시해서 지금 장외 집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고, 지금도 벌써 국회에서 농성 같은 걸 하던데요. 그걸 듣는 세력이면 벌써 협상을 했겠죠. 협상 자체도 안 하잖아, 저들은. 예, 그래서 밀고 뭐 나간다, 밀어붙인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고요. 이런 때 가장 큰 도움이 되는 게 언론의 이제 공정한 보도, 논평인데요. 언론조차도 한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어, 힘을 실어주지 않아요. 국민의힘이라든가 이쪽 보수에게 힘 실어주는 언론사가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도 조중동, 티비조선 채널 이런 데서는요, 그래도 중립적으로 보이는, 그래도 보수에 조금 도움되는 이야기를 가끔씩 하죠. 근데 그 밖에 언론들은 뭐 완전히 그냥 한쪽으로 이제 쏠려가지고, 어, 나라가 망하든 말든 뭐 친중으로 가든 말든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니 어쩌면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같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데, 검찰 <clears throat> 개혁이 아니고요. 검찰 해체가 되겠죠. 정확하게 말하면은 검찰 해체입니다. 이런 식이죠. 자, 김종민 변호사 하면 이제 보수적 어떤 변호사인데요. 방송에 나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이 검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인데, 실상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중국의 사례와 놀랍게도 똑같다라고 합니다. 백 퍼센트 똑같대요. 중국의 형사사법제도하고 우리나라 이것하고 똑같아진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주로 대륙법인 유럽을 많이 따라왔거든요, 지금까지. 에, 그런데 그것이 에, 완전히 이제 바뀐다라는 거죠. 중국의 검찰제도, 형사사법제도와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 이름만 조금씩 달라요. 조직 이름만 조금씩 다르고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중국으로 가는, 어, 중국화로 가는, 친중으로 가는, 어, 뭐 본격 신호탄이 올라졌, 어, 그렇게 말해도 되겠죠. 롤 모델이 미국이 아니고 중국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이 되면은. 그래서 이제 광장에서 집회할 때 주사파 척결 이런 거 외치는 것보다도요, 친중타도, 종중타도를 외쳐야 됩니다. 그게 더 실질적인 힘이 된다고요. 김정은이는 요즘 뭐 아예 남쪽하고 만나려고도 안 하잖아요. 아예. 어, 접촉 자체를 안 하려고 그런다니까. 그 김정은이는 벌써 몇 년 됐잖아요. 통일에 대해서 아무런 개념이 없는 그런 상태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오직 자기 백두 혈통들 유지하고 권력을 유지하고 북한이라고 하는 그 땅을 지키면서 생존하는 것만이 유일한 목표가 됐죠. 그걸 위해서 핵을 또 개발했고요. 온갖 뭐 논란을 거듭하면서 기어코 핵을 만들어가지고 지금은 국제사회로부터 핵탄두가 있다라고 공인을 이제 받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사파 척결, 주사파들이 지금은 낙동강 오리알이라고 봅니다. 저는. 과거에는 북한하고 어떤 고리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뭐 저 간첩을 잡지 않아서 그런데 에, 그런 연결 그 고리 연결되어 있다는 정황은 많았거든요. 에, 그 일부는 지금 뭐 아직도 뭐 그런 형태로 남아 있겠지만 북한하고 지령을 주고받고 하는 그 관계가 저는 끝났을 것으로 봐요, 솔직히. 그래서 더, 그 주사파라고 하는 이런, 이런 세력들이 공중에 붕붕 떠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들이 대거 이제 각자 도생, 자기 살 길을 찾기 위해서 중국으로, 중국으로 말을 갈아타고 있다, 이렇게, 이렇게 보고요. 그들보다 먼저 중국화로 간 거에 바로 우리나라 언론, 주요 언론들, 그리고 이제 정치인들입니다. 정치권입니다. 제도권 정치인들이에요. 이들은 벌써 상당한 중국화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도 예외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여러분도 아마 동의할 겁니다. 국민의힘도 그 내부에 뭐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상당한 비율로 이미 중국화가 진행되었다라고 봅니다. 중국 이야기하면서 뭐 그 중국 그에서 핸들링하는 부정선거 그 카르텔 있잖아요.
지난 한 십 년쯤의 선거를 이렇게 쭉 보게 되면은 국민의힘이 한 세 번 이기고 민주당이 한 세 번 이겼다니까요. 삼, 삼, 삼이 아닌가 이런 싶은 느낌도 있는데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있어요. 에, 이거 실체가, 실태가 언젠가는 한번 밝혀질 텐데, 에, 국민의힘도 거기 뭐 똑똑한 사람들 많이 모여 있잖아요. 그 안에 정말 공부도 많이 했고 뭐 머리 좋은 사람들 수두룩합니다. 그들은 왜 모르겠습니까? 어, 선거 결과를 보고 이상하다라는 걸 왜 모르겠어요? 에, 그렇지만 입국 닫고 있는 것은 뭔가 이, 이상하다라고 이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요, 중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배경, 어, 실체, 세력, 힘 이런 것과 어, 소위 이제 미국과 이렇게 손을 잡고 한미동맹의 기반 위에서 대한민국을 유지 존속시키려고 했던 어, 뭐 흔히 이제 애국우파, 자유보수 뭐 이렇게 이제 부를, 불릴 수가, 수가 있겠죠. 자, 이들과의 어, 거대한 전쟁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아무튼 지금 대한민국은 완전히 이제 중국화, 친중, 종중, 어, 이게 가장 큰 이슈고 가장 큰 문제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언론들도요, 중국으로부터 알게 모르게 많은 지원을 받는 것으로, 투자를 받는 것으로 이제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 앞에서는 절대 큰 소리를 못 쳐. 중국을 날카롭게 비판하는 언론이 거의 없잖아요. 지난번에 서해 거기 구조물 뭐 세운다 했을 때요, 조선일보라든가 이런 데서 보도는 크게 했어요. 그걸 맹렬하게 공격을 안 하더라고. 조선일보니까 그래도 그나마 공격을 했어요, 조금. 그런데 다른 언론은 공격 자체를 안 하더라고, 아예. 이건 나라를 집어삼켜도 공격 안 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어느 날 갑자기 헌법을 바꿔가지고 중국 중심의 헌법을 만들 수도 있겠지. 이런 식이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은 중국 싫어하잖아요. 미국을 좋아하잖아요. 그런 거 뭐 그냥 무시하고 그냥 밀어붙일 수도 있다. 이런 식이면은. 니들이 어쩔 거야. 어? 뭐 법을 바꿔가지고 헌법을 바꾸고 나면은 니들이 어쩔 거야. 이런 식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 북한이 문제가 아니고 중국이 진짜 문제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에, 시진핑이 실각된다라고 다들 기대했지만 에, 글쎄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지난번에 그 자기들 전승절이라고 우기면서 그 했던 그 당시 영상을 좀 보면요, 장유사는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저 거기 시진핑 실각하려면 장유사가 거기 나타나가지고 상당한 어떤 그 파워를 보여줘야 되는데 뭐 듣도 보도 못한 사람이 나타났더라고. 저기 시진핑 뒤에 또 차 하나가 따라오잖아요. 거기도 보면 지관이 하나 앉아 있는데 그 사람은 이번에 갑툭 튀로 튀어나온 사람이더라고. 그리고 그 저 영상이 꽤 길잖아요, 시간이. 아무리 눈여겨봐도 장유사는 보이지도 않더라고. 저는 몰라, 제가 못 봤는지도 모릅니다. 그걸 봐서는 시진핑 실각설 이게 과연 어, 납득이 되는 것인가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고요. 그렇다고 뭐 그거 자체가 하나의 쇼일 수도 있으니까 조금 더 희망을 갖고 기대를 갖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시진핑하고 왕후닝 이 체제가 무너져야 되는데 그게 그대로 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이 카르텔, 뭐 여러 가지 어떤 친중 카르텔이 살아있다라는 의미가 될 겁니다.
이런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어떤 카드를 갖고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게 하나의 관건 아닙니까? 자, 이걸 한번 보시죠. 자, 이 중대한 하루가 되는데 이날에도 중국이 그리고 미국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은요, 음, 비교적 이, 이 사태에 대해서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사, 사태에서만큼은 미국과 바로 부딪힐 수 있으니까 중국은 입을 닫고 있는데 미국에서는요, 바로 이걸 때리더라고요. 한국 서명 안 하면 이십오 퍼센트 관세 그대로 간다. 근로자 풀어주자마자 압박. 자, 이건 헤드라인만 읽어도 충분합니다. 협의 수용하지 않으면 이십오 퍼센트 관세 일 퍼센트도 깎아주지 않겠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대미 수출이 그냥 재앙적 상황이 옵니다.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수, 수입하는 것도 꽤 있긴 하죠. 그렇지만 압도적으로 우리가 미국으로 많이 보내는 거죠. 미국에서 일 년에 오백억 달러에서 육백억 달러 정도 흑자를 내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미국으로부터 흑자를 다 내는 거야. 일 년 흑자의 대부분이 미국에서 나옵니다. 중국에서는 우리가 흑자를 못 내요. 계속해서 큰 규모로 적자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 많은 적자가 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한국 이제 이 경제가 휘청거리겠죠. 무역이 어, 거대한 장벽에 부닥치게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여유 있게 뉴욕 양키 스타디움에서 야구 경기를 관전했죠. 자, 어쨌거나 일본은 돈 보내고 미국이 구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게끔 이미 합의를 다 했고 뭐 서면 합의까지 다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한국 리더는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음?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그 찰리 커크의 피살을 보면서요. 어, 트럼프 대통령 앞에, 앞에는요, 여기 투명한, 어, 방어막이 쳐져 있다고 합니다. 방탄막이 쳐져 있대요. 자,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곳곳에 이, 여기, 에, 저격수들이 배치해 놓고 배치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뭐, 이 혹시 모를, 어, 불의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네요. 자, 이런 것들. 어, 미국이 단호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뉴스를 보게 되면 이재명이가 그러면 미국까지 갔다 와서 뭐 잘 된 것처럼 떠들었는데 아무것도 된 게 없잖아요. 협상이 된 게 아무것도 없어. 결렬이야, 그냥 결렬. 그래서 이재명 본인도 미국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아 놓고 집에 요 최근에 와가지고 기자회견 할 때 보니까요, 미국 요구를 들어줄 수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더군요. 어? 우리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자기는 사인하지 않겠다, 서명하지 않겠다 그러더라고. 이거는 뭡니까? 트럼프하고 불편하더라도 갈등을 일으키겠다라는 거죠. 이재명이가 뒤에 뒷배가 없으면 절대 저런 말 못해요. 왜냐하면 트럼프에 의해서 날아간다니까 자칫하면은. 그런데도 저렇게 나오는 이유는 중국을 생각하지 않고는 그게 말이 성립이 안 됩니다. 결국 뒷배가 중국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식이면. 제 추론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러나. 삼백여 명 한국인 비행기 탄 날 관세 카드 꺼내던 미국. 뭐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우리 대부분의 언론들이 이걸 크게 보도하더라고요. 크게. 세부 투자 패키지 놓고 협상 난항. 일일이 미국이 원하는 방식대로 하려고 하고 한국은 그렇게는 안 된다. 그리고 참고로요. 삼천오백억 달러 이게 너무 큰 돈인 게 우리나라 외환 보유고가 고작 사천억입니다. 사천억 달러. 그걸 현찰로 달라는 식이야 지금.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요. 완전 양아치지. 미국 보고요. 잘 모르고 이제 보는 사람은 완전히 깡짜로 돈 뜯어가는 조폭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조갑제 같은 경우는요. 여기 지금 조지아주 사태에 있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대결단이다. 어? 뭐 그런 식으로 트럼프에게 우호적인 발언하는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매국노다. 매국노다라고 떠들고 있더라고요. 조갑제가. 여기 보면요. 한국인 구금 미국에 박수친 극우에게 조갑제 니들은 매국노야. 웃기지도 않습니다. 이 사람은요 원래 트럼프 싫어했어요. 지난번 대선에서도 카말라 해리스가 되기를 학수고대했던 사람이고 적극적으로 해리스가 된다라고 어, 희망했던 사람이죠. 트럼프가 안 되는 이유를 조목조목 이야기하고 트럼프는 우리 한국이 굉장히 해롭다 라면서 반 트럼프를 갖고 있어요. 이 사람은. 그리고 옛날부터요. 미국의 공화당보다도 민주당을 훨씬 좋아했어요. 조갑제는. 한국전쟁을 수행했던 것도 육이오 전쟁을 수행했던 것도 민주당이죠. 트르, 그 트루만 대통령이 굉장히 이제 위대한 대통령이라고 이제 부르는 사람인데 조갑제는 어, 트루만이 또 그 민주당 그 대통령 아닙니까? 그 트루만의 결단이 없었으면 대한민국은 벌써 공산화가 됐겠죠. 어쨌거나 미군이 여기 들어올 수 있었던 것은 당시 트루만의 결론, 예, 결심이 가장 컸습니다. 어쨌거나 자 그런 것을 고려하더라도 뭐 그건 그렇다 칩시다. 역사적으로 뭐 그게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에, 그렇다고 지금의 상황 속에서 어, 트럼프 자유를 외치는 이런 목소리들, 윤 어게인이라든가 아니면 뭐 부정선거라든가 자유민주주의를 뭐 회복하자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을 매국노라고 말하는 것은 너무 나간 거잖아요. 어쨌거나 이게 이제 조갑제 현재 스탠스고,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우파 안에는 꽤 많습니다. 스스로 보수라고 하면서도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이거야말로 진정한 분탕이죠. 왕분탕이죠. 왕분탕. 그리고 이걸 말이죠. 주요 언론에서 계속해서 인용 보도를 한다고요. 조갑제가 이런 말을 했다더라. 이 사람 유튜브는 요즘 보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가보면은 조회수가 우리 같은 이런 무명초나 다름없는 우리보다도 훨씬 이 조회수가 안 나와. 이 사람은. 제 같은 경우에 올리면 영상 평균 조회수가 한 삼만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즘 한 이, 삼만 나온다고. 이분은요, 많이 안 돼. 뭐 삼천, 사천 이런 식이라. 어쩌다가 조금 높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그냥 이런 프레임을 계속 구사하고 있고 이런 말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갈 때까지 간 겁니다. 정규재, 김진 이런 세 사람은요. 그들 사이에도 조금씩 차이는 있어요. 있지만 지금의 우파들과는 완전히 완전히 지금 갈라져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자, 아무튼요, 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낼 수 있는 나라는 제가 이 지구상에서 국가 단위로 하나의 국가에서 미국의 저 요구를 들어줄 수 있는 나라는 딱 두 나라밖에 없어요. 중국하고 일본밖에 없어요. 그들은 외환보유고가 엄청나게 많거든. 중국은 외환보유고가 이조 오천억 달러 뭐 그 정도 될 겁니다. 일본이 일조 한 오천억 달러 이 정도. 그들은 가능해요. 삼천오백 달러 정도는 뭐 낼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결, 결정만 하면은. 한국은 근데 안 돼. 사천억 달러 갖고 뭘 어떻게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이거 자체가 벌써 말이 안 되는 상황이야. 그래서 이재명이가 처음에는 겁을 먹고 쫄아가지고 뭐 한다라고 일단 말을 꺼냈는데 가만 보니까 트럼프를 어 이렇게 농락시킬 수도, 농락할 수도 있겠거든. 갖고 놀 수도 있겠거든. 그리고 트럼프를 잘못 보는 거지. 오, 오판을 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국내에 들어와가지고 지금 나름대로 이제 뒤통수 치는 어, 그 발언을 지금 하고 있다. 그러니까 트럼프하고 어, 막말로 여차지면 한판 뜨겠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관련 영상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 이런 제목으로. 이거죠, 이거. 이거. 위기의 한국 경제. 미국 상무장관 무역합의 한국에서 문서화 여부 지켜보겠다. 이재명은요, 이, 이 대통령 한미협상 방어하러 간 것이다. 이해가 안 되는 어, 그런 사인을 왜 하나. 도장 찍지 않, 않겠다. 서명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자, 이게 이재명입니다. 지금 다 드러났어요. 어차피 들어줄 수가 없다. 음, 미국의 요구를 수용할 수가 없다. 그쪽 진영에서 그 핵심 그 지지층이라든가 이재명 뒤에 있는 그, 그 카르텔이 있을 겁니다. 이들이 아마 이재명을 향해서 압박을 할 겁니다. 미국 말 따라가면 안 돼. 어차피 한미동맹 깨야 돼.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미국으로부터 멀어져야 돼. 주한미군 다 내쫓아내고 어, 나라를 중국으로 몰아가자. 이런 세력들이 그 뒤에 붙어 있다라고 보거든요. 차라리 잘 됐다. 경제가 어렵더라도 결단을 해라. 자, 김정관 산업장관 긴급 방미 합의 도출 시도. 자, 이러면서 양동작전이죠. 이재명은 저렇게 말해놓고 또 여기는 또 협상하는 척 가는 겁니다. 이래서 협상이 잘 되면 봐라 말이야. 이재명이 얼마나 협상의 왕이냐. 이런 식으로 또 떠들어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게 나가면은 우리도 만만치 않다. 여차지 가면 미국하고 갈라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면 협상력은 있겠죠. 분명히. 그렇게, 그렇게 하면은 미국 가면은 미국 그 입장에도 야, 이 골치 아픈데 밀어붙이니까 한국이 자칫하면 중국으로 가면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협상을 위해서 이재명이가 그렇게 강한 발언을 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음, 지금 나가도 너무 나간 거지. 저거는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의 그 유명한 어, 숙청이냐 혁명이냐 이 이제 발언, 이 메시지 이것과 견주어 보더라도요. 그리고 오산 공군기지로 쳐들어갔던 그런 것을 보더라도 중대한 국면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너무도 중대하다.
자, 백기 투항 요구. 어, 미국에서 지금 한국의 백기 투항 요구, 관세 후속 협의 가시밭길 예고. 저는 이 과정을 통, 어, 통해서요, 우리 국민들이 반미로 흘러갈까봐 그게 걱정입니다. 주요 언론들이 계속해서 이걸 그냥 확대 재생산하면서 보도를 하거든요. 미국의 냉소적으로, 미, 미국의 비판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미 쪽에 세력이 너, 너무 많이 이제 쏠리게 되면은 지금 그동안 우리 국민들은 미국을 좋아했는데요. 그것이 만일에 크게 흔들리게 되면은 어, 정말 나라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정말 상상하기 싫은 그런 상황도 어, 어쩌면은 예상을 해야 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요, 한국이 꼭 필요한 거죠. 마스가 조, 조선, 조선을 다시 위대하게, 원자력, 원자력 산업을 이제 할 수 있게끔 다시 미국은 원자력 산업 생태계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어, 그 이제 원천 기술만 갖고 있는 거야. 그걸 또 한국하고 손잡으면 다 복원할 수도 있고, 거기다가 이 차 전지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요즘은 하이브리드 자동차, 어, 저, 어, 전기 자동차들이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대세가 되고 있잖아요. 그 배터리 기술이 한국이 세계 최고입니다, 사실은. 한국하고 손잡으면 또 좋고, 그리고 반도체 여기는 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잖아요. 미국으로서도 너무도 탐나는 나라가 한국이지. 예, 그래서 뭐 어떻게든 협상을 통해서 도장을 찍고 싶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돌아가는 거 봐서는 심상치가 않다. 어, 뭔 일 터집니다, 이러다가. 우리로서는 근데 삼천오백 달러 저거 사실 낼 수 있는 힘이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나라가 경제가 또 어려워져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이도 저도 아닌 아주 골치 아픈 상태고. 그리고 미국이 요구하는 내용 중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툭 던져본 것이긴 하지만, 어, 주한 미군 기지 그거 우리가 너희들을 위해서 거기 있는데, 음? 그 땅을 우리한테 넘겨라. 그 말 했던 것도 이재명의 기본적인 정책 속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니, 니들 나라가 지금 중국으로 자꾸 빨려 들어가잖아. 우리가 거기서 우리 땅으로 만들어 놓으면 확실히 너희 땅을 우리가 지켜준다. 넘겨. 이런 말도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제안에 대해서 저는 바-, 반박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저는. 미군이 만일에 약간의 땅을 갖고 있으면 그 자기들 땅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어, 거기 방어에 주력하겠습니까? 그러면 북한은 아예 생각도 못하는 거야. 내려올 생각도 못하고, 중국도 그러면은 뭐 절대 한국을 접수할 수 없겠죠. 아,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런 여러 가지 일들, 이런 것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진행 중에 있는 거죠. 지금 아주 큰 상황입니다. 너무도, 어, 위중한 상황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딱 되어가지고 지금 국가기관 전체를 장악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서로 입장이 지금 엇갈리고 있다. 뭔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결심을, 대결단을 할 수 있는 그 상황이 오고 있다라는 것은 확실하죠. 자, 누리피디 김전희였습니다.